이제는 아, 집사람이 화난다 싶으면 아, 피하면 돼. 그리고 2, 3일 후에 얘기하면 돼.
나는 근데 정말 꼴 보기 싫은 남자들 중에 하나가 소나기는 피해가자 이러면서
이걸 깨달았어요.
그 앞에서 대들어. 그러면
대들지 말고 잘못했다고 그 자리에서 인정을 하면 되지.
아니 근데 내가 누나 잘못했다고 얘기하잖아?
방에 들어가서 그러고.
뭘 잘못했는데?
그렇죠.
그래.
아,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이재용 임예진의 탐나는 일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탐나는 셀럽, 탐나는 인플루언서를 만나는 시간이죠.
개그맨 김한석 씨, 그리고 그의 첫사랑이자 마지막 사랑인 아내 요리연구가 박선영 씨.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말 연예계에 소문난 인고 부부인데 저는 그 소식을 들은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13년이나 지났다고요.
네. 아, 근데 솔직히 소문난 건 아니고요.
네.
착하게 살려고 노력할 뿐이에요.
아, 알콩달콩 이 첫사랑을 성공해가지고 정말 그 누구보다 행복하게 산다고 들었는데 이재용 씨가 또 개인적으로 친한 커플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요 깜짝 놀랐어요. 벌써 14년 차 돼간다는데, 에?
네. 옆에서 보기에,
어쩜 이렇게 한결같아요, 사람들이.
아니 옆에서 보기에 정말 그렇게 다정해 보여요.
다정하고 둘이 너무 아끼고 그래서 우리 부부 동반 모임을 안 해요.
네. 비교되는구나.
예.
정말 부부싸움 같은 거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아, 일단은 이제 말씀 중에 이제 정정해야 될 거는 집사람이 이제 한결같이 예쁘다 이런 얘기 계속 해주시더라고요.
부딪힘 없어요? 네.
사실은 그 비결은 저죠. 틈틈이 사기도 당해주고 <laughs> 펀드도 날려주면 살을 찔 수가 없죠.
잘한다.
예, 예, 예.
잘해.
우리 집 사람들 그래서 젊어.
제가
남편들이 속삭여가지고
우리가 한 10여 년 살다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속 시원하게 말할 때가 별로 없어요.
말 못할 수도 있죠, 오히려.
예? 그리고 너무 친하기 때문에 부부기 때문에 이 말 하고 싶은데 못할 때도 있거든. 그래서 오늘 이 기회를 빌려서 그렇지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아, 두 분이 서로 그동안 못했던 말들? 그러다가 한바탕 싸움이 돼도?
요 앞에 OX판이 있는데, 네, 요거 가지고 솔직 토크 시간 한번 하죠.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네.
자, 네.
누나가 문제 한번 주세요.
첫 번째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예, 예.
정말 애처가로 소문난 김한석 씨. 아내가 때때로 무서울 때가 있다. 일 저지르고 다니잖아요.
아내가 진짜 무서울 때가 있다.
진짜로.
하나, 둘, 셋.
아니다?
이거죠, 이거죠. 예, 예, 이거죠.
있다.
예, 예.
예.
벌써 봐봐. 떠니까, 이거 떠니까 어디가
박선영 씨가 느끼기에도 남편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사실 그건 모르겠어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약간 화가 난 것 같으면 자기 방에서 안 나오죠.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아, 피하는구나.
그냥 피하는 거죠.
아,
무서워서 피하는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네.
그것처럼 그래서 피하는 건지?
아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방송국에서도 늘 얘기하는데 그걸 진짜 전 진심으로 얘기했는데 사람들은 웃더라고요.
되게 네.
저는 방송국에서 열심히 일하고 집에 가잖아요. 그러면 진짜 현관문에 들어서기 전에 심호흡 한번 하고 제2의 직장을 들어간다라고 전 늘 표현해요.
어? 어.
집도 근무한다고 생각해요?
이게 이제 박선영 회장님 모시러 다시 전 들어간다. 이 마음으로 전 들어가거든요.
자세가 정말 좋네요.
그래서 늘 일하고 들어가서 바로 뭐 쉬거나 뭐 이렇게 좀 이렇게 그거 없어요. 들어가자마자 여보 나왔어. 설거지 내가 해줄까? 바로 가요.
어머머머.
이야.
뭐 내가 도와줄 일 없어요? 그러면 뭐 쓰레기 좀 버리고 와요. 네. 강아지 쉬시키고 와요. 예. 저는 늘 회장님이 시킨 대로.
아니 근데 너무 너무 피곤해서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게 몇 번이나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김한석의 약속이 있어요. 집사람하고 결혼해서 예, 그러니까 이게 저와의 약속을 깨뜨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알겠다.
내가 잘해주겠다고, 내가 최선을 다하겠다고 분명히 약속을 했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자기 만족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군요.
근데 저도 점점 얘기를 안 하게 되는 게 져주는 것 같거나 아니면 이해하는 것 같다가도 꼭 나중에는 이제 항변, 뭐 핑계 내지는 그런 거를 다 이제 자기를 네, 이해해 달라는 식의
네, 지난 일에 대해서 토를 달아요.
본인의 생각을 관철시키는 거예요.
장문의 문자를 보낸다든지 늘.
문자로.
내가 너무 잘 알아서 그래요. 이제는 아, 집사람이 화난다 싶으면 아, 피하면 돼. 그리고 2, 3일 후에 얘기하면 돼.
나는 근데 정말 꼴 보기 싫은 남자들 중에 하나가 소나기는 피해가자 이러면서
이걸 깨달았어요.
그 앞에서 대들어. 그러면
대들지 말고 잘못했다고 그 자리에서 인정을 하면 되지.
아니 근데 내가 누나 잘못했다고 얘기하잖아?
방에 들어가서 그러고.
뭘 잘못했는데? 그래.
아, 그러니까요. 그거에 미치겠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머리가 하얘져. 내가 뭘 잘못했지? 이렇게 된다니까?
아, 맞다, 맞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할 말이 없네.
어.
쏘리, 쏘리. 그래, 그럼 피할 수밖에 없다. 피해.
네, 피해야 돼요.
그래, 그렇게 따지면 안 돼.
그럼.
그리고 자, 이번엔 넘어가 두 번째.
알았어. 자, 두 번째.
남편이 한석 씨가 건강 염려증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것 때문에 가끔 짜증날 때가 있다?
네. 네.
걱정될 때가 있다?
집사람 질문이구나.
네.
너무. 네.
아, 있다.
심각해요?
네, 네. 10개 있으면 10개 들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좀, 아니, 물론 뭐 부모님이 좀 많이 아프셨고 지금도 현재 그러고 계시니까 그럴 수 있는데 너무 저는 심한 것 같아요, 그게.
예, 예, 예.
사실 부모님들의 병수발 그리고 병원을 제가 모시고 왔다 갔다 했던 그게 너무 힘든 걸 제가 너무 경험을 너무 힘들었어요.
아, 몇 년 동안?
그런데 이제 스스로 빨리 아파서 안 아프게 만드는 게 저는 중요한
그럼
아, 내 건강은 내가
거지.
가족을 위하는 거지.
챙기자.
예, 그러니까 내 건강도 내가 알아서 안 아파야 가족들한테 민폐도 안 끼치고, 그리고 집사람도 안 아파야 제가 병수발을 안 들어요.
맞아요.
아버님이 의사예요.
맞아.
병원을 안 가요.
<laughs>
왜? 집안이 다 의사예요.
그냥 낫겠지.
근데 참아?
와, 나 이게 미치겠어요.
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진짜 옆에서 너무 그러니까 아니 뭐 예를 들면 뭐 조금만 콧물이 난다거나 목이 좀 따끔하다거나 그러면 아 그냥 뭐 약 한번 먹고 낫겠지.
인후염, 알레르기 비염, 빵 땅 나오죠.
그럼 바로 병원에 저는 의사 선생님도 여기 왜 왔니?
가서 치료받고 와다가.
이럴 것 같을 정도도.
예.
이 건강 정보 프로그램을 오래
맞습니다. 예, 예.
아는 게
했어요.
예, 예.
많구나.
어?
예.
아는 게 많아.
그러니까 이게 아는 게 많아.
알레르기 비염의 작두콩, 인후염의 도라지 바로 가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너무 피곤해서 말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점점.
아니 얘기만 하면 바로 나가주는데.
여기 세 번째 문제가 그거예요. 이런 성격 때문에 남편의 과도한 정리벽, 적당히 좀 했으면 할 때가 있다.
이것도 10개, <laughs> 동그라미 10개인 것 같아요.
야, 이 질문을 도대체 누가 뽑은 거야?
예, 어떻게 정리해야 돼요?
정리정돈을 그렇게 잘해요?
진짜 옷방 보면요, 이렇게 뭐 어디 옷가게에 온 것 같은.
네.
원래 입고 다니는 게 깔끔하잖아.
자기 옷방 보면.
흐트러진 거를 저희 어머님이 너무 싫어하셔서 평생 견습하면서 살았어요. 어머니가 정리하는 거. 그러니까 저도 그걸 약간 받았나 봐요.
그럼 박선영 씨 거도 정리해 주세요?
아, 다 정리해 주죠.
아니, 이게 어느 정도로 심하냐면 이제 여행 갔다 오고 그 빨래 짐 있잖아요.
네.
근데 사실 저는 빨래 돌릴 거니까 색깔별로만 해서 이제 그냥 이렇게 트렁크에 넣으면 이 사람은 그것까지 꺼내서 각 맞춰서 딱 정리를 해야 이게 풀리는 거예요.
아, 알았어요. 이제 네 번째. 예.
가끔 아내가 만들어주는 신메뉴가 먹기 힘들 때가 있다.
어? 아내가 요리 연구가인데?
네, 네.
아우, 짓궂네 여기.
솔직해, <laughs> 솔직해.
어?
아내가 만들어주는 신메뉴가 사실 좀 힘들 때가 있다. 있으면 O 아니면 X예요.
알겠어.
X. 아, 없어.
아, 예. 아니에요.
오잖아.
예, 오해요. 예, 무서워요. <laughs> 예. 무서워요. 아니, 근데 요리 연구가라서 이 얘기는 좀 정정을 해드릴게요.
예.
아, 만난 사람마다 야, 요리 연구가 사니까 너 너무 잘 먹고 행복하겠다.
잘 얻어먹고, 네.
이렇게 얘기해요. 집사람은 요리 연구가 연구만 해요. 근데 이제 가끔 연구하는 요리를
예.
신메뉴.
먹어보라고 하는데 완성된 요리를 먹어보라는 게 아니잖아요. 뭐가 부족한지를 알아봐줘. 이거를 먹어보라는 게 되게 힘들어요.
아, 그래도 기억에 남는 건 뭐 있을 거 아니에요, 요리.
집사람이 해준 요리 진짜 십몇 년 동안에 지금도 밥상에 올라가면 제가 엄지척하는 게 스튜예요.
아, 스튜.
스튜. 그때 프랑스식 스튜인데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스튜하고 완전 개념이 달라요.
아, 맛있겠다. 아, 뭐 들어간 건데?
고기, 덩어리 고기.
그래, 고기 덩어리, 예, 고기 덩어리.
덩어리 고기인데 고기가 쭉쭉 찢어지는데 아주 부드럽게 쫙쫙 찢어지면서 레드와인으로 이용해서 한 거예요. 이거는 정말 집사람은 인정이다.
스튜를 잘하시는구나.
근데 잘 안 해줘요.
양식 요리 쪽으로 잘하시는.
저보고 전문점 한번 내보라고 이름도 지어주고 막 이랬는데.
네. 괜찮겠다, 스튜.
제가 예전에 서강대 앞이 텅텅 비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장사해야겠다.
아,
그래서 그 오래된 집을 하나 얻어가지고 그래서 이름을 하나 이렇게 상호 등록을 해놨어요.
스튜 가게.
스튜던트.
student, 그래서 안 했구나.
예, 예, 안 한다. <laughs> 스튜 전문점 스튜던트. 괜찮았는데.
셀코TV 멤버십이 선사하는 특별 콘텐츠. 셀코TV 멤버십 가입하고 특별한 혜택을 받으세요. 멤버십 혜택 하나. 셀코TV만의 유니크한 이모티콘과 배지. 멤버십 혜택 둘. 재테크 찐 고수에게 듣는 1대1 비밀과외. 멤버십 혜택 셋. 접시도사가 알려주는 1대1 운세 상담. 구독 버튼 옆 가입을 누르고 2단계 중 원하시는 단계를 선택 후 해당 금액을 결제하면 끝! 셀코TV 멤버십과 함께 부자 되세요!
두 분이 정말 이렇게 오랫동안 애틋하게 이렇게 부부 생활을 할 수 있는 게 또 다른 그 우여곡절 끝에 만난 사랑이기 때문에 더 지속되고 진하게 오래 갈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예. 아, 그 러브스토리가 아름답더라고.
예, 정말 영화 같잖아요.
중학교 동창이잖아요?
네, 네, 중학교 동창.
그죠?
네.
그때도 알고 지낸 사이잖아요.
네, 알고 지냈어요.
예, 예,
그때 이렇게 같은 반은
바로 옆반.
예.
아니었는데, 네, 옆반이었어요.
그때 한석 씨는 품행이 어땠어요?
품행이
단정치 품행이 단정치 못.
형님, 아, 짓궂으시네. 아, 형님 짓궂으셔. 아, 형님.
기억에 남아요, 한석 씨가?
아주 센 학생이었어요.
형님, 저는 일명 양아치.
네.
그때 아내는 어떤 학생?
아, 정말 모범생. 잊을 수 없는 게 이제 저는 워낙 집안이 좀 어려웠어요. 근데 집사람이 이제 아까 장인어른이 이제 의사시니까 부유했어. 이게 뭐 이렇게 뭐든지 때깔이 달라. 그러니까 이게 보는 다른 학생하고 달라. 근데 더구나 너무 새까맣게 생겼어요.
자넷 잭슨을 좋아했대요.
제가 완전 자넷 잭슨 팬이었거든요. 너무 좋은 거야. 근데 너무 예뻐.
뭐 어디 그냥 공주님 같았겠네.
예, 예. 그래서 바로 옆반인데 교차가 돼요. 가정 시간과 이제 공업 시간에 이 교차가 돼서 이렇게 옆반하고 같이 합쳐요. 여자들은 여자들끼리, 여자 남자. 아, 그때 이제 늘 집사람 책상에 앉는 거죠. 위에다가 이렇게 편지 써놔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표정을 표현을 계속했던 거죠.
어.
아, 표현을 했네.
했죠.
근데 안 받아줬나?
안 받아줬죠.
안 받아줬어.
안 받아주기보다 그 당시에는 막 지금처럼 그렇게 자유롭게 남친, 여친 막 이런 게 없었으니까요.
맞아.
그러니까 이제 만날 수 없다고 딱 선을 긋는 거예요. 전 양아치인데 만나도 되는데 못 만나겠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저기 학력고사 그걸 보고 만나주겠다는 거예요.
아, 고등학교 들어가는 시험 보고,
예, 그걸 딱 시험을 끝나면 만나주겠대.
아하.
그래서 그 양아치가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어요. 200점 만점이었거든요. 저희 학력고사. 제가 186점 맞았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완전 잘 본 거죠.
잘
어.
잘 본 거죠.
본 거죠. 예.
186점으로 이제 딱 합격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점수가 뭐라고, 나 186점 받았어. 이제 만나줘. 그랬더니 뭐 빼박이잖아요. 만나자고 약속한 거지. 그래도 이 약속은 약속이니까 명동 가서 마네킹이라는 영화를 한 편 보고 KFC 가서 닭을 뜯는데 쳐다보질 않는 거예요, 나를요.
어.
그러니까 난 닭도 막 아야 우리 어떻게 이렇게 얘기하는데 닭도 이렇게 해서 비스켓만 이렇게 먹고 나를 쳐다보지 않는 거야. 그게 너무 괘씸한 거예요. 내가 몇 년을 기다려서 오늘 데이트를 하는데 계속 떨어져 다니래. 손도 한번 잡고 싶은데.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 부하가 침인 거지. 그 들어가 집에 가가지고 편지를 썼어. 내가 씨 복수할 거야.
한 10장 보낸 것 같아요. 똑같은 얘기.
근데 더 히트는 뭔지 아세요? 제가 혈서를 썼어요.
어.
내가 복수할 거야. 그 맨 마지막에 이렇게 이렇게 피내가지고 도장 꽝 찍고 <laughs> 근데 그걸 보냈어.
나 이 혈서 썼다는 사람 처음 봐. 정 뚝
진짜 무서웠어요.
그걸로 끝.
예, 그걸로 진짜 안 보고 싶더라고요.
떨어지죠.
예.
그래서 안 봤어요, 그 뒤로.
야, 그래서 고등학교 3학년 연합고사 끝나고 쭉 계기로 안 보고 있다가
너무 허무하다.
네.
예.
서로 이제 어른이 됐고 그러다가 그래도 인연이 되려니까 그 TV 프로그램에서 만난 거잖아요.
네. 네. 네.
무슨 프로그램을 통해서 두 분이
TV는 사랑을 싣고에서
TV는 사랑을 싣고.
그래서 한석 씨가
네.
예
찾았어요?
네, 저를 찾았어요.
찾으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뭐 중학교 때 이런 여자가 있었다. 그랬더니 전화가 왔어요. 찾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나를 만나고 싶어 온 게 아니라 한국에 오고 싶은데 티켓 값이 없어서 못 오고 있을 때 여기 내주겠다고 해서 왔대.
아, 외국에 있었어요?
외국에 있었구나.
네.
프랑스 유학 중에.
아, 프랑스에.
너무 좋았죠, 진짜. 이제 비행기표를 준다니까. 근데 아니, 솔직히 1%는 좀 궁금하긴 했죠.
그렇죠.
그리고 예, 좀
그럼.
아, 예. 아, 내가 보고 싶었구나.
응원도 해주고 싶었고, 예.
<laughs> 아, 이런 데서 처음 얘기하네.
근데 그게 30살이었으니까 예, 거의 15년 후에 만난 거죠, 정말.
어머머머.
15년.
예.
예, 근데 이제 그때 와서 만나고 아무 느낌이 너무 반가운 거 이외에는 또 어차피 프랑스를 다시 가야 된대요. 그리고 또
그래서 첫 만남은 그냥
네,
그냥 그렇게
그렇게.
네, 그렇게 되고 MBC 이제 방송하면서 만나게 된 거죠.
이제 제가 찾아라 마신 TV 지금 여기 셀코 TV를 만든 제작사가 찾아라 마신 TV를 했잖아요. 그 찾아라 마신 TV를 하는데 코너 개편을 한대요. 코너 개편을 하는데 요리 연구가가 온대요. 그래서 나는 누가 와도 상관없습니다. 예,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물어보지도 않았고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하는데 녹한 날 오는데 온 거예요.
그럼 박선영 씨는 김한석 씨가 하고 있는 줄 알고 왔어요?
하고 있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당황했어요.
네.
뭐야? 너야? 그랬더니 그렇대. 그래서 아 그래. 근데 그래 둘이 열심히 프로그램을 하고 중요한 건 프로그램을 하고 막 친한 척해요.
프로그램을 만들다 보니까
아 맛있죠. 아 가지고 카트. 그러면 이제
아, 그랬어요.
아니, 정말 서운했어요.
왜?
너무 서운했어요.
왜?
아니, 진짜 저는 한편으로는 제가 방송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제
어.
좀 도움을 주길 바랬는데.
친구니까 조금 편하고 좀 도와주면 좋겠다 싶었는데 너무 자기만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난 진짜 모르겠는데, 그래서 진짜 그땐 서운했죠.
왜 그런 거야?
네.
서포트를 해줄 건 다 하지만 그 이외에 사적인 거는 다 선을 그어서 너무 냉철하게 해서 집사람은 솔직히 많이 울렸어요.
거기 끌렸어요? 그렇게 하니까.
아니요. 끌렸다기보다는 불쌍했어요. 되게 불쌍했어요. 뭐 아플 수 있잖아요.
왜요?
한번 뭐 이별할 수도 있고. 그런데 거기서 벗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내가 털고 일어날 수도 있는데 그냥 뭐 방송이라는 게 상황이 그렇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 너무 우울하게 사는 거예요.
아, 선영 씨가 보기에는.
그리고 자기가 즐기지 못하고 내가 벌었던 거는 전부 부모님께만 갖다 주고 내가 즐긴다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자신을 학대하며 살았던 거죠.
술 마시고.
좋은 거를 이렇게 해주질 않더라고요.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요만큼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한석 씨가 가엾어 보이고 이러면서 선영 씨가 먼저 마음을 열었어요?
너무 가여웠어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 사람이 따뜻함을 모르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정말 좀 바꿔주고 싶었어요. 이 세상이 그렇지 않다는 거를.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결혼에 골인을 했고 결혼식에서
예, 예. 맞습니다.
그렇게 울었다면서요?
그 한석 씨가 그렇게 울었다면서.
아주 난리가 나게 울었다 그러던데.